주일날 아침 새벽부터 일어나 예배를 드리고 어젯밤 마음이 상한 것이 있어서 1시간 이상 계속 기도를 드렸습니다. 새벽 일찍 깨워주시고 새벽부터 말씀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샤워를 하고 9시 예배를 드리러 예배당으로 향했습니다. 기도를 드려서인지 마음속의 좌절감과 우울감은 사라지고 다시 시작해보자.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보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라는 담대한 마음이 주어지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그 누나와 식사를 하며 참으로 깊은 교제를 나누는데 너무나 눈물이 나고 감사했던 것은 그동안 살면서 겪었던 모든 아픔과 고통과 처절한 방황들이 다른 사람들을 더욱 깊이 공감할 수 있는 재료가 된다는 사실, 더 나아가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재료가 된다는 사실에 너무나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전에 겪었던 모든 아픔과 슬픔을 다른 사람을 더욱 위로하고 다른 영혼을 살리는 데 재료로 사용하시는 주님, 그 주님의 놀라운 일하심에 오늘도 감탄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한시에는 중고등부 예배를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보기만 해도 눈물겹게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생명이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고등부 예배를 마치고는 오후 예배를 드리러 2층 예배당으로 향했습니다. 찬양 인도를 하며 여전히 실수도 하고 그랬지만 그저 주님 귀엽게 봐주세요 하며 기쁜 마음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한 오후 시간이었습니다. 오후 예배를 마치고는 따사로운 햇살을 만끽하며 산책을 했고 어머니 댁에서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너무나 찬란하고 아름다운 시간처럼 느껴져서 사소한 대화조차 너무 소중하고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아버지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제 인생 최대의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제 인생 최대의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주님을 가장 사랑하길 원합니다. 주님을 늘 정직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예배자, 그 예배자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제 안에 계신 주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시고 마지막 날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저를 온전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그리고 이걸 듣고 있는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지친 하루를 보내셨나요? 마음속에 걱정과 어려운 것들이 있으신가요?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의 문제를 나에게 맡기렴. 너의 삶의 짐을 나에게 맡기렴. 내가 그 문제들보다 더욱 크단다. 나에게 맡기렴. 너의 짐을 나에게 맡기렴. 사랑하는 그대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 짐을 벗고 쉬게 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대여, 오늘도 우리들이 걸어가는 삶의 이야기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의 이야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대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